유명한 프로게이머, e스포츠 선수들을 보면 항상 머리에 쓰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헤드셋인데요. 게임에 몰입하기 위한 훌륭한 사운드와 또 같은 팀 동료와 소통하기 위해서는 마이크가 달린 이 헤드셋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배틀그라운드나 포트나이트와 같은 FPS 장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게이밍 헤드셋은 게임할 때만 쓰고 음악 감상용으로는 잘 쓰지 않습니다. 게임용이냐 음감용이냐의 용도를 나누는 게 바로 이 제품이 지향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게임용 제품은 게임 속 공간을 입체적으로 표현하거나 소리의 방향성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만들어지는데요. 음질에 중점을 두지 않기 때문에 음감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제 옆에 있는 이 커세어 HS65 서라운드 헤드셋은 게이밍 헤드셋으로는 음악 감상을 못한다는 인식이 조금 깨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소리의 마법사라고 불리우는 소나웍스의 사운드id 기술이 탑재된 특별한 헤드셋이기 때문이죠. 사운드id? 그게 뭔데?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하이엔드급 게이밍 기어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는 커세어는 고품질을 자랑하는 다양한 게이밍 장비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비싼 가격대를 자랑하기 때문에 게임계의 애플, 허세어 이런 별명도 가지고 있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구나 생각이 들게 하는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그래, 비싸도 좋으니까 산다, 이러한 요즘 소비 트렌드에 잘 맞아 떨어지는 느낌도 있죠. 오늘 보여드릴 커세어 hs65 서라운드 헤드셋은 커세어가 HS80 RGB, HS55와 함께 새롭게 출시한 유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제품은 멋진 디자인과 가벼운 강화 알루미늄 재질, 그리고 장시간 게임을 해도 아프지 않은 편안한 착용감의 plush memory foam을 사용했습니다. 특히 청음 성향, 이퀄라이저 조정을 간단한 테스트로 알아서 잡아주는 소나웍스의 사운드id 기술과 돌비 오디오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를 지원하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나웍스는 전 세계 음악, 영화, 게임 등 사운드 크리에이터들이 사용하는 스튜디오 사운드, 특히 디지털 스피커나 헤드폰의 음향을 교정하는 기술을 가진 회사입니다. 소나웍스는 soundID라는 기술로 누군가는 저음이 강조된 소리를 좋아하고 누구는 보컬이 강조되는 소리를 좋아하고 이런 어떤 개개인의 청음 취향에 맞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게 이퀄라이저를 조정해주는 마법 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디 가가, 카니에 웨스트, 콜드플레이와 같은 톱스타들과 작업하는 엔지니어들도 이 기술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음감용으로도 크게 아쉬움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거죠. 일단 커세어 hs65 서라운드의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을 열어보면 헤드셋 본체 그리고 USB 어댑터 이렇게 간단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USB 어댑터를 끼우지 않을 때는 3.5mm 오디오 단자로 쓸 수 있고, 어댑터를 끼워서 USB 연결로 전환하게 되면 PC에서 오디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돌비 오디오와 가상 7.1 채널 서라운드도 함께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헤어밴드 상단에는 깔끔한 폰트로 커세어라고 적혀 있고요. 안쪽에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쿠션으로 처리가 돼서 제가 장시간 사용을 해봤는데 정수리가 아프거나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또 헤어밴드와 ear cup 연결 부위가 삼각형으로 디자인돼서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처럼 머리가 다소 크신 분들은 이 부분을 당겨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부분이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어서 특히 내구성에서 아주 강점이 있어 보입니다. 무게는 282g으로 아주 가벼운 편이고요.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Ear cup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특히 가운데 부분에 커세어 로고와 함께 고급스러운 메탈 재질로 마감이 돼서 디자인적인 만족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ear cup에는 이렇게 마이크가 달려 있는데요. 올리고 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올리면 마이크 기능 꺼짐, 내리면 마이크가 다시 활성화됩니다. 이번에 마이크 음질이 상당히 좋다고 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직접 연결해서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제가 그럼 지금부터 커세어 HS65 서라운드를 직접 써보고서 한번 설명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커세어 HS65 서라운드는 무지향성 마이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특정 방향에서 오는 소리만 잘 수음하도록 설계되는 것이 있는데 이거를 지향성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무지향성 마이크는 어떤 방향에서 오는 소리도 다 받아들인다는 뜻이죠. Ear cup 안쪽은 굉장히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plush memory foam을 사용해서 밤새도록 게임에 집중하셔도 귀가 아프지 않고요. 또 겉은 인조가죽으로 마무리가 돼서 착용감도 좋고 또 보기에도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또 저처럼 이렇게 안경을 쓰신 분들도 전혀 불편하지 않으니까 마음 놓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왼쪽 ear cup 밑부분에는 굉장히 직관적인 볼륨 조절 키가 있어서 버튼식보다 빠르고 섬세하게 볼륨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제품은 유선인데요. 요즘 무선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지만 유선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이동이 많지 않고 고정된 자리에서 게임을 하시니까 크게 불편함은 느끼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커세어 HS65 서라운드 게이밍 헤드셋은 동봉된 USB 어댑터로 PC에 꽂아서 커세어의 IQ 소프트웨어와 연동하면 소나웍스 soundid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샘플 오디오 클립 몇 개로 이용자의 청음 성향 그리고 이퀄라이저 설정을 간단하고 빠르게 교정해줍니다. 이 제품이 전문가용 수준이 아닌 10만원 초반대 헤드셋이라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A와 B 중에서 본인 취향에 맞는 소리를 골라보세요. 이런 간단한 테스트 몇 번만 하면 내 취향에 딱 맞는 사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사운드id 기능을 끄면 직접 이퀄라이저 설정을 만질 수도 있고요.
커세어 HS65 서라운드 헤드셋은 50mm 네오디뮴 오디오 드라이버 채택과 돌비 오디오 가상 7.1 채널 사운드를 지원한다는 점도 아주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음악 감상용으로도 아쉬움이 없었고요. 비트가 강하고 빠른 음악, 또 보컬이 강조되는 아델 같은 팝 음악, EDM, 힙합, 장르를 불문하고 어떤 음악도 매력을 한껏 살리는 사운드를 보여줬습니다. 사운드 아이디의 덕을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쭉 이 커세어 HS65 헤드셋을 직접 끼고 이 마이크를 사용 중인데 들어보시기에 어떠세요? 음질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음성을 또렷하게 포착하고 전달하기 때문에 게임 중에 이루어지는 수많은 대화, 커뮤니케이션에도 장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써보면서 시끄러운 도심거리, 또 이 초등학생들이 하교하는 데 가서 제가 직접 전화통화로도 한번 해봤는데 평소 핸드폰으로 말할 때보다 더 좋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또 친구와 온라인 게임을 즐기면서 특히 이 마이크 품질에 대해서 어떻게 들리는지 제가 많이 물어봤는데 조용한 곳에서 휴대폰으로 통화를 하는 느낌 혹은 그 이상이라고도 했습니다. 이 커세어 HS65 서라운드 게이밍 헤드셋은 호환성 부분도 아주 뛰어납니다. 3.5mm 단자가 물론 가장 널리 쓰이기도 하지만 PC와 노트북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심지어 닌텐도 스위치까지 다양한 콘솔 게임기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확장성이 아주 높다는 점도 이 제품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커세어 HS65 서라운드 헤드셋은 설명드린 대로 많은 장점이 있는 제품이지만 몇 가지 아쉬운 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가격입니다. 커세어가 고급 브랜드라는 점, 성능이 좋은 것도 알고 있지만 무선이 아닌 유선 제품이 11만원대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괜찮은 무선 제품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가격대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RGB, 컬러 조명 연출이 빠졌다는 겁니다. 요즘 RGB 지원하는 게이밍 장비들이 상당히 많은데 특히 키보드, 마우스 비롯해서 화려한 비주얼을 보여주는 제품들이 아주 많죠. 이 제품에도 RGB가 들어갔다면 더 큰 만족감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특히 커세어의 IQ 소프트웨어로 구현되는 RGB는 굉장히 멋진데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커세어 HS65 서라운드 게이밍 헤드셋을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게임용으로만 쓰기엔 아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악 감상에서도 부족함이 없었다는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고급 브랜드 커세어가 만든 제품답게 마감 품질이나 완성도 역시 우수하고요. 또 장시간 사용해도 착용감 역시 아주 좋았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게이밍용, 음감용 따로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이밍 헤드셋이 이래서 필요하구나 라고 느낀 부분이 기존에는 들리지 않았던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반 스피커로 듣던 게임 사운드에서는 들리지 않던 먼 곳에 있는 발소리나 먼 지역에 있는 몬스터가 이렇게 울부짖는 소리, 이런 소리들이 게임 설계는 원래 있었던 건데 사운드 장비가 좋지 못해서 저는 지금까지 못 듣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한편으로 억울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세어 HS65 서라운드 게이밍 헤드셋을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사운드 아이디라는 매력적인 기능이 탑재된 특별한 게이밍 헤드셋이었고요. 좋은 품질의 게이밍 헤드셋을 하나쯤 장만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커세어 HS65 서라운드 게이밍 헤드셋은 이 영상을 촬영 중인 5월 말 기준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가격은 11만 3천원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멋진 게이밍 기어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